제이십 화. 기대는 컸고 실패는 더 컸다. 잘 될 줄 알았다. 분명히 통할 줄 알았다. 그런데 아니었다. 연천에서도 분당에서처럼 어학 프로그램을 운영해보고 싶었다. 비전도 있었고 자신도 있었다. 이 지역에도 변화를 원하는 부모들이 분명 있을 거야. 그 믿음 하나로 움직였다. 하지만 문제는 시작부터 복병이었다. 프랜차이즈로 들어오겠다는 업체는 단 한 군데도 없었다. 분당에서 나를 스카우트하려던 그 업체조차도 글쎄요, 연천은 좀 하며 고개를 저었다. 결국 나는 직접 섭외에 나섰다. 비용 문제를 감안해 필리핀 출신 원어민 강사를 초빙했고 수련관 내 영어 프로그램을 개설했다. 영어, 문화, 재미를 앞세운 그럴싸한 포스터가 만들어졌다. 처음에는 반응이 나쁘지 않았다. 몇몇 학부모들이 큰 기대를 품고 자녀를 등록시켰다. 분당처럼 잘 될 수도 있겠다는 기대감이 스멀스멀 올라왔다. 하지만 현실은 기대를 배반했다. 수업이 시작되고 채 일주일도 지나지 않아 한 학부모가 격앙된 얼굴로 수련관을 찾아왔다. 이게 원어민 영어 교육입니까? 발음도 이상하고 아이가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잖아요. 이건 사기예요. 환불해주세요. 그 학부모는 아이를 보내기 위해 큰맘 먹고 지출을 했다고 했다. 그런데 아이가 멍하니 앉아만 있다가 집에 와선 선생님이 무서워라고 말했단다. 불만은 곧 확산됐다. 등록했던 다른 학부모들도 너도나도 항의했고 결국 프로그램은 개강 이 주 만에 폐강되고 말았다. 모든 학부모에게 전액 환불을 진행해야 했고 수련관의 명성도 살짝 금이 갔다. 직원들 사이에서는 무리한 시도였지 뭐 라는 뒷말이 오갔다. 나는 인정해야만 했다. 분당의 방식이 반드시 연천에 통할 수는 없다는 사실을. 그리고 아무리 좋은 콘텐츠라도 현실과 문화를 고려하지 않으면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건 단지 사업 하나의 실패가 아니었다. 처음으로 지역성과 한계, 기대와 현실, 그리고 내 욕심 사이에서 정면 충돌한 사건이었다. 그날 밤 나는 사무실 책상 앞에 앉아 성공은 곧 시행착오 위에 세워진다는 말을 곱씹었다. 그리고 다음엔 무엇을 더 준비해야 할지 고민하기 시작했다. 실패했지만 멈출 순 없었으니까.